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근데 최근에 좋은 소식이 또 있지.
어, 뭐예요?
어제 종체 올킬 했어.
아,
원래 한 두 달 동안 진짜 죽 썼잖아. 진짜 내가 기억하는 게 딱 유월 초에 홍구 결승 연습 도와줄 때, 그때 진짜 내가 제일 잘했었거든.
네.
그때 유월 초에 제일 잘하고 중순부터 이제 실력이 팍 줄었단 말이야. 그러고 이제 한 달 만에 그래도 밀리에서 좀 괜찮게 하니까 기분이 좋더라 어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정체 올킬 이런 거는 좀 영상 좀 올려달라고, 밀리어도.
근데 볼까?
<laughs> 저도 그게 좀 고민이긴 하죠.
어, 안, 안 볼 것 같은데.
요즘 도제님이 좀 화제잖아요.
음,
방송 다시 켜셨는데 여전히 잘한다고.
맞아.
지금 도제님 기량을 형이 보기엔 좀 어때요? 예전만큼 아니면 예전보다 더?
아, 근데 더 잘하는 것 같아. 약간 시고니까. 내가 근데 옛날부터 진짜 늘 말해왔지만 방송이 잘 되면 내가 게임 잘할 수 있다 하잖아.
네.
늘 그랬어. 방송이 안 되는 사람이 오히려 게임을 더 잘할 수가 없어. 방송 잘 되는 사람은 약간 뒤에 보험이 깔려있기 때문에 뭐 십이합을 하면 안 되는 상황에서 과감하게 십이합을 할 수도 있고, 생더블을 못하는 상황에서 과감하게 생더블을 할 수도 있고. 근데 막 정말 절실한 사람들, 뭐 예를 또 예를 들어야겠구만. 한두열 윤수철 같은 사람이야. 테란전을 해. 토스가 생더블을 솔직히 하기, 하기 부담스럽잖아. 이십사 강 최종전이라고 쳤을 때 생더블을 못해. 근데 방송이 잘 되는 토스들은 과감하게 생더블 때릴 수 있다. 약간 그런 거지. 그래서 재혁이 형이 요즘에 순회 닭꼬치 사업이 잘 돼서 그런지 <laughs> 게임을 더 잘하시더라고. 내가 오자마자 바로 맞았잖아. 내가 확실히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움직임이 엄청 좋아지셨어. 물량은 원래 기본으로 잘 뽑았고.
그래서 그거 보면서 떠올린 토픽이 뭐냐면 투잡 게이머들이 가끔 있잖아요. 뭐 starcraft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예전에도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조금씩 있을 것 같고, 투잡 게이머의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시간은 당연히 모자라겠지. 연습 시간이 부족하면은 당연히 그것 때문에 대회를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걸 자기가 잘 조절하면 나는 큰 문제 없다고 봐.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솔직히 투잡해서 만약에 잘 되잖아? 그럼 마음의 안정이 와가지고 더 우승할 수도 있어 진짜.
홍구님 같은 분들도 유튜브 잘 되기 시작하면서 더 기량도 올라왔었고요.
홍구도 이번 결승에서 구드론 했잖아. 뭐 그거 다 예측한 거긴 하지만, 근데 어느 정도 유튜브가 잘 됐기 때문에 과감한 판단을 할 수도 있었다고 생각해 나는.
그러면은 현재님이 막세트 구구개 또 <laughs> 너무, 너무 끼워맞추기 아니에요?
어, 현재 요즘 유튜브 잘 되니까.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옛날부터 그랬어. 옛날부터 이런 말 하잖아. 경민이 형이 맨날 대회할 때 배제할 수 있는 이유는 방송이 잘 돼서다. 내가 이거 맨날 늘 말하잖아. 이거 말한 지 한 이 년 삼 년 됐는데, 대신 이제 몸이 너무 피곤할 것 같긴 해. 이게 몸이 피곤하니까 마우스 클릭이 잘 안 될 수는 있고. 근데 나는 막 그게 플러스 백, 마이너스 백 이렇게까지는 안 가고 그냥 미세하게 미칠 것 같아.
뭐 어쨌든 이길 사람은 이기는 정도?
어.
예를 들으신 경민님이라든가 도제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규모가 있게 잘 된 분들이잖아요.
음.
근데 그거 말고 생계를 위해서 생업으로 직장을 다니시는 그런 게이머들, 최근 사례로는 뭐 김현우 선수가 있겠죠. 케이에스엘에서 충격적으로 등장하셨었던 그런 분들은 좀 오래 하기 힘들까요?
아, 근데 그건 좀 얘기가 다른 것 같아. 회사를 다니면서 하는 거는 나는 진짜 마이너스 백 이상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아, 자기 사업 그런 게 아니라?
어, 자기 사업이 아니고, 뭐 진짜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은 회사에서 일하는 것만 해도 여덟, 아홉 시간 될 텐데 그거 하고 집에 와서 게임하면은 그 다음날 또 회사를 가고 그러면은 그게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지 않을까. 뭐 올라갈 수야 있겠지만 좋은 성적은 못 내지 않을까 싶은데.
가까운 사례에서는 서문지훈 형도 그렇고 이렇게 투잡으로 스타를 하는 사람들이 특히 좀 이제 막 복귀한 전 프로 아니면은 아마추어 게이머들 사이에서 그런 게 좀 많이 보이는데, 그렇게 해서 막 좋은 결과를 냈던 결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럴 수가 없어. 아니, 그래서 자영업이라는 거는 유도리 있게 뭐 내가 정말 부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지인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회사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잖아. 그냥 무조건 내가 출근해야 되잖아. 정해져 있는 거잖아. 뺄 수도 없고. 어, 그걸로 될까 싶네. 그거는 좀 난 엄청 엄청 부정적으로 봐. 난 그거는 잘 될 수 없을 거라고 봐.
뭐 스타투 초창기 때나 스타원 초창기 때나 이럴 때는 상금 헌터라는 개념이 있었잖아요. 평소에 밥 벌어먹고 사는 것도 있겠지만 상금만 노리고 대회 나와서 하고, 더군다나 지금은 그때처럼 프로리그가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활하는 사람이 한 번쯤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치. 경쟁이 굉장히 심하고. 근데 지금 프로게이머 수준이 진짜 내려갔어. 엄청 내려가서 상위권이 이렇게 잘하면은 중간권이 없고 상위권 다음에 바로 하위권이야. 그래서 요즘에는 이 하위권 정도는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 아마추어 분들이. 상위권은 아직도 엄청 잘하긴 해. 그래서 한번 도전해볼만 하기도 한데,
근데 그, 그것만으로 생계가 안 되니까 본선 진출 정도로는.
어, 그치. 너무 도박수지. 그걸 위해서 게임을 한다는 게.
이런 부분에서 신화적인 존재가 한 명 있잖아요. 지금은 제명된 분인데 이용범 선수라고, 프로 라이센스도 없이 더블유씨지 우승하고 너무 한량이어서 게이머 생활을 그만둔 다음에도 뭐 이 대회 저 대회 나와서 상금 털어가고 그런 거는 이제 앞으로도 힘들겠죠. 그 당시에도 없었긴 했지만.
그게 사실 역대급 재능러지. 음.
그러니까 특이 케이스는 특이 케이스인 거지 보편화되기는 어려운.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일단 그 정도까지 갈 수는 없는 것 같아.
그러면 만약에 에이에스엘이 그 매월 열리는, 예전에 지에스엘처럼 매월 열리고 본선 진출하면, 지금 ASL 본선 진출하면 얼마죠?
세! 백만 원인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제법 세, 상금이.
그게 예전 지에스엘처럼 에이에스엘이 매월 열리는 진짜 빡대회면은 그걸로 상금 헌터도 가능할까요?
아, 근데 나는 어, 회사를 포기하는 거는 좀 아쉽다.
그것도 회사를 다니면서라도 그렇게 하는 건 힘들 것 같고, 또 뚫기는
어, 만약에 회사랑 게임이 있는데 내가 회사가 주였다면은 그거는 바뀌면 안 되는 것 같아. 그것 때문에 회사를 그만뒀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 불가능하잖아.
진짜 어렵겠죠.
음, 그러니까 그거는 안 돼. 차라리 그거는 정말 인생 열심히 산다 생각하고 <laughs> 겸업을 해야 된다고 봐. 그냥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냥 삶의 질이 조금 떨어지는 걸 감수하고 해야지.
김현우 선수처럼 이렇게 날렸던 선수들은 겸업하면 본선까지는 종종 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소식이 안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동원 선수도 잠깐 방송하시는 것 같더니 안 하시더라고요, 이제.
음, 맞아. 방송도 참 이게 내가 한 팔 년? 팔 년 정도를 했는데 진짜 다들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진짜 많이 해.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망할 확률이 높다는 거잖아. 참 부담스러울 거야. 현우 형은 에스티엑스 수저라서 <laughs> 괜찮을 수 있는데 지금 에스티엑스 수저가 금수저잖아. 씨제이가 썩은 동아줄이고.
<laughs> 근데 사실 지난번에 그런 얘기도 했었잖아요. 형도 사실 투잡으로 하고 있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한다고. 왜냐면은 나는 방송이라는 본업이 있는 거고, 그리고 형도 대회 상금으로 먹고 사는 그런 건 아니니까 방송을 본업으로 하는 투잡은 기본 전제로 깔려가는 것 같죠?
음.
이 스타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그치. 그거는 당연한 거고. 근데 그런 게 있긴 하더라. 확실히 어제도 내가 종체 상금을 삼백육십이더라고.
<laughs>
눈 돌아가긴 하더라고. 이게 지금 사실 방송하는 사람들은 돈의 가치를 잘 모를 수 있어. 나이는 물론 나보다 많은 형들도 있고 그럴 수 있지만 되게 돈의 가치를 못 느낄 수 있거든. <laughs> 근데 삼백육십이 엄청 크잖아. 내가 카페베네 직원으로 일했을 때가 백삼십만 원 받았었는데 그게 삼 개월 일한 거를 내가 어제 하루에 상금으로 벌었으니까 눈 돌아가긴 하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이게 실력이 좋으면 상금 헌터를 하면 참 좋을 텐데 그게 또 힘드니까 참 애매해.
이게 스타투처럼 이제 온라인 대회가 하루 단위로 있는 것도 아니고.
나, 나 아까 그 처음 질문 좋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선수 막 분석하는 거 있잖아.
예.
재욱이 형 오랜만에 하는데 어떠냐 어떠냐 그런 거. 그런 거 좋은 것 같은데?
형 고정 코너로 그 뭐지? 정민님이 음. 스타 유닛 분석하는 것처럼 저희 선수 분석 하나 할까요? 예전에 스폰빵 보면서 형이 이십 명 쭈루룩 했던 것처럼 이거를 이제 나눠서 하는 거죠. 한 명씩.
음,
유영진 심층 분석 해가지고.
괜찮은데? 일 위부터?
아니요, 뭐 순위는 상관없고.
한 명씩?
네, 한 명씩 쫙.
아, 근데 한 명씩 하면 분량이 좀 없을 것 같으니까 한 두 명씩 할게.
네, 한 명씩 이렇게 해야 돼요.
한 명씩 해야 돼?
네.
아, 그럼 한 십 분 안 나올 것 같은데.
화이팅. <laughs>